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포켓메이플스토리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듀얼 블레이드입니다. 자, 듀얼 블레이드 하기는 하는데 말이죠. 예, 이거 어, 지금 루미너스도 끝나고 뭐 새로운 캐릭터가 또 나, 뭐 언젠가 나오겠지만 한번 쭉 진행하고 있는 다른 캐릭터들도 한번 봤는데, 다른 캐릭터들은 그래도 어떻게 답이 나올 것 같은데 듀얼 블레이드는 정말 답이 없네요. 답이 없어. 길드 한번 볼까요? 길드 뭐 쭉 돌면서 어, 또 가입시키고, 듀얼 블레이드는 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 자, 뭐, 아무, 다 그럼 다 들어오세요. 예, 가입 승인. 아이템도 이 장비도 한번 저기 거래소에서, 아, 이거 왜 이러냐? 구입하려고 보니까 장비도 잘 안 팔아. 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물건이 없어, 물건이. 자, 그래가지고 장비를 지금 백 레벨이니까 구십육 레벨짜리를 막 사주고 강화도 조금 해보고 뭐 그랬는데도 뭐 방어력도 약하고 공격력도 약하고 진짜 최악이야. 이것 때문에 그런가? 행운, 음, 힘하고 민첩을 찍었어야 되나? 내가, 내가 보기엔 그래도 별로 답이 없을 것 같아. 어쨌든 그렇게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여튼 어떻게든 해본, 해봅시다. 이것만 되면 되잖아. 지금 어, 스킬 서든 레이스가 되면, 근데 서든 레이스도 뭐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은데, 어, 서든 레이스가 되면은 이제 메카닉의 저것처럼 타이탄처럼 레벨업 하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그걸 믿어보는데 육 차 전직이 백십육인가 뭐 그렇다며? 하, 진짜 아주 걱정입니다. 그래서 빨리 진행은 못하고 할 수, 할 수 있는 정도 선에서 하나씩 해보죠. 자, 이거를 한 거는 서브 퀘스트 일단 받고, 시바, 시바가 저에게, 요거 아닙니다. 시바가 나에게 퀘스트를 주었어.
자, 오래된 뼈 스물다섯 개도 갖고 오라고 그러네요. 갖고 있었나봐. 자, 내가 갖고. Red Dragon Tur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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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tle이죠, Turtle. 어, 스물다섯 개! 뭐야. 어디 갔어? 없어졌어. 아, 이 언니가 지금 저기 혼테일 잡으러 오라고 그랬구나. 자, 그러면은 장비 칸은 비어있고 아이템 창도 많이 비어있죠. 약물, 엠피하고 물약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이제 아마 혼테일을 잡으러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잡냐? 아, 잡을 수 있을까? 백 개씩 삽시다. 구십구 개씩 해주고, 결국은 뭐 핑크빈이 막 물약을 먹어줘야 되는데 한 방에 갈수 가버리면 안 되는데. 빰바라밤밤. 핑크빈 물약을 이빠이 먹어. 그리고 그리고 편지 쇼콜라. 쇼콜라가 뭐 편지가 좋은 게 있나? 어. 백 레벨 달성 이거 예한 듀얼블레이드였나 보다. 자, 듀얼블레이드 퀘스트. 자, 아직 연우가 눈보라 산맥을 조사하고 있다. 연우를 도와줘. 알았어. 자, 나를 둘러싸고 막 공격하고 있지. 자, 연우는 이 뒤에 아이. 하, 듀얼블레이드는 올라가는 것도 답이 없는데. 아, 이거 하면 되지. 즉시동. 자, 기다리고 있었어. 경험치나 받아. 육백사십 메소나 받고. 자, 혼테일은 냄새에 민감해서 채취를 감춰야만 해. 탈취제를 만들기 위해 눈보라 산맥의 브레스틴을 잡아 이상한 알을 구해줘. 아, 그래? <laughs> 탈취제, 탈취제 냄새는 못 맡아? 그거 있잖아. 페브리즈 같은 거. 그런 거 없나 보네? 그동안 열심히 이상한 알이 없어. 여기 있네. 자, 그러면은 듀얼 블레이드는 오 차 전지까지는 제가 막 이것저것 다 봤는데 진짜 스킬이 뭐 많잖아요. 뭐 전지까지. 근데 다 쓸데기 정말 쓸모없어. Flying Assaulter, Upper Step, Owl Dead는 이거는 또 뭐 한 명한테만 공격하고요. Mirror Imaging, 자, Advanced Dark Sight를 누가 하라고 그랬는데, 에이씨, 진짜 뭐 제가 결국 선택한 거지만 이런 씨 그냥 욕이 나와. 이거 뭐 아무 소용이 없어. 다크 사, 사이트 상태 되면 뭐해. 공격을 못하는데, 공격하면 바로 풀리는데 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해지가 되지 않는데, 그러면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해제되는 거잖아. 이걸 어땠어. 마스터 레벨 이십이면 제가 보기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가는 것 같은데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어. 그리고 뭐 다른 거, 어? 플래시 점프, 아니 플래시 점프는 하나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야. 플래시백은 안 해봤고, 스-, 토네이도 스핀, 이거는 진짜 뭔지도 모르겠어. 정말 쓰레기 같은 스킬들만 잔뜩 있어요. 잔뜩. 패시브 스킬도 말이야. 아, 이거 뭐야? 숙련도하고 명중률 이런 거 뭐하러 올려. 자, 어쩌, 뭐 이렇게 욕한다고 뭐가 되겠습니까? 그냥 꾸역꾸역 이 상태로 그 육 차 스-, 육 차 전직을 기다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포-, 스킬 포인트를 괜히 딴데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지금 낭비하지 사십 포인트 정도 모아놓고 있어요. 자, 결국 이거밖에 없어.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건 또 별로 좋지도 않은 게 쿨 타임까지 있잖아. 결국 이, 이 노란 거, 아, 이름, 이름도 모르겠다. 뭐더라 이거? 아, 슬래시 스톰을 주로 쓰고 Bloody Storm을, 어, 쓰는데, Bloody Storm은 또 별로 대단하지도 않은 게 쿨 타임까지 있고. 자, 약물은 또 엄청 많이 써. 잠깐만, 아까 약물을 너무 지금 나 혼테일 잡으러 가는 건 줄 알고 너무 과하게 해놨다. 이 정도면 죽진 않을 거야. 자, 그래서 듀얼 블레이드는 재촉하시면 안 할 거야. 나 짜증나. 뭐 왜 듀얼 블레이드 안 하냐고 막 그러면 포기하진 않을 거예요. 네, 유튜브를, 유튜브에 영상 올리는 걸 완전히 포기하지 않, 종료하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포켓 메이플 스토리가 서비스를 종료하지 않는 이상은 할 건데, 재촉하지 마. 절대 재촉하지 마. 한 명이라도 재촉하는 사람 있으면 그냥 안 할 거야. 이거 너무 짜증나. 별로 좋지도 않은데. 뭐 점프가 잘 돼, 공격력이 좋아, 뭐 방어가 돼.
뭐 만렙 시키고 뭐 육차전직하고 만렙 시키면은 뭐 그럭저럭 또 장비를 갖추면 무릉도전이나 그런 데서는 쓸만한 것 같아. 그냥 뭐 아주 나쁜 거 그러지는 않은 것 같은데, 하여튼 키우는 거는 지금까지 제가 어, 엔딩 사자왕까지 본 게 네 개인가요? 한번 볼까? 다섯 개인가 네 개인가? 메카닉, 카이저, 그 다음에 은월하고 루미너스까지 했고요. 그렇게 네 개지. 다섯 개를 못, 제논, 메르세데스, 듀얼블레이드, 엔젤릭 버스터, 데몬슬레이어 이렇게 다섯 개는 그렇긴 한데, 나머 메르세데스는 이제 시작한 제일 좀 늦게 됐고 나머지 애들은 다 백이십, 백 레벨, 백이십 레벨 비슷하게 됐거든요. 자, 듀얼 블레이드는 정말 쉽지 않네요. 이거밖에 없어. 뭐 지금까지 육 차 전직 데이 전까지는 이거밖에 없어. 이거 이렇게 슬래시 스톰, 블러디 스톰 이렇게. 자, 이게 제가 이제 생각해낸 걸로는 이게 제일 낫더라고. 얘는 던전도 돌기가 어려워. 던전도 돌기가 어려워. 던전에서 뭐, 뭐 아주 뭐 주력으로 쓸만한 스킬이 없으니까요. 자, 여기 탈취제가 들어있어. 혼테일 lair에 들어가기 전 사용하도록 해. 탈취제를 만들고 남은 이상한 알을 줄 테니 들어가기 전 탈취제를 사용하고 잠입 스킬을 사용해서 블랙윙과 혼테일 몰래 나인 스피릿의 알과 이상한 알을 바... 뭐 이렇게 씨 나한테 다 시켜. 너도 좀 뭐 일 좀 해. 아, 그렇게 하면 블랙윙과 혼테일의 동맹관계가 깨지겠군요. 뭐 쓸데없이 또 되게 약하면서 머리 쓰는 척 한다. 자, 그렇지. 혼테일을 만나기 위해선 위험한 용의 동, 용의 둥지에 있는 혼테일 lair 입구로 가는 포탈로 들어가야 해. 안 꺼져? 거기서 날 또 잡을 수 있을까? <laughs> 아, 너무 이 불안해, 이 캐릭터는. 혼테일을. 범위도 이렇게 너무 공격할 수 있는 범위도 너무 예, 좁아가지고 뭐 멀리서 무슨 넓게 넓게 때리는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가서 몸으로 부딪혀야 돼. 그래서 그래서 자, 일단 뭐 서브 퀘스트부터 하나. 그래서 백사 레벨까지 가볼까 했는데 한번 부딪혀 봅시다.
자, 리스트는 뭐 잡으라 그러고, 브레스트는 스물다섯 마리. 다 반복만 있어. 반복. 반복, 반복, 반복. 자, 잠깐만. 약물 됐고, 인벤토리, 장비 뭐 됐고, 아이템 됐고요. 아, 가봅시다. 퀘스트 험준한 레어 입구. 빰빰빰빰빰. 여기죠, 여기. 자, 탈취제와 잠입 스킬을 사용하자. 자, 그럼 모든 준비는 완료되었고 시작해볼까? 블랙윙 네 녀석들이 이곳에 무슨 일이냐? 아, 정말 오랜만이네요. 저 친구 이름이 뭐더라? 자, 허락도 없이 이곳에 발을 들여놓다니 죽고 싶은 모양이구만! 아, 고정하십시오. 제가 그냥 왔겠습니까? 자, 선물을 갖고 왔으니까요. 나인 스피릿의 알을 선물로 가져왔습니다. 어? 정말이냐? 그런데 아무런 대가도 없이 가져왔을 리는 없고 말이야. 뭘 원하지? 아, 저희 그저 혼테일님이 검은 마법사님을 부활을 위해 친히 힘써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 뭐 그거 그런 거야 뭐 어렵지 않지. 자, 알겠으니까 어서 알을 나한테 넘기지. 자, 나인 스피릿의 알을 먹음으로써 완전한 힘을 되찾게 될 것이야. 아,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 따끈따끈하게 삶아왔습니다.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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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자, 바꿔치기 했어. 이 녀석 감히 가짜를 가져와. 날 조롱하는구나 이 자식. 그럴 리가 없는데? 죽어라! 카인! 도망가자! 어! 그르르. 아우 짜증나. 썩은 거였어. 자, 나인 스피릿님의 알을 드디어 찾았어. 근데 이 으스스한 기분은 뭐지? 수상한 느낌이 들더니 이 녀석이 범인이었구만. 어쩐지 미치지 않고서야 블랙윙 녀석들이 죽으려고 찾아오진 않았겠지 말이야. 벌레 같은 인간 녀석. 날 가지고 놀다니. 나 들켰다. <laughs> 어쩔 수 없네. 싸워야지. 아, 난 진짜 안 싸우나 혹시 안 싸우나 하고 지금 좋아했는데 싸우는군요. 예. 자, 자, 싸워야지 뭐. 싸워지 뭐. 자, 이거 이백삼십오 개 있으니까 됐고. 물약을 뭐, 와, 이거 싸우, 이, 못 이길 것 같은데. 방어력이 삼백구십밖에 안 돼서. 자, 명사수의 물약. 민첩, 아, 방어력도 방어력이고 뭘로 때려주고, 때려잡냐? 아, 점프력 향상, 공격력 향상, 방어력 향, 방어력 향상, 이것도 왜 이렇게 없어, 얘는. 사용.
자, 그러면은 가봅시다. 어, 백이십 레벨이잖아. 아, 도망가고 싶지만 한번 싸워봅시다. 안 싸우면 뭐 찍을 게 없잖아. 촬영 분량이 없어서 그게 문제야. 혼테일이 무서운 게 아니라. 자, 인간 따위가 날 가지고 놀다니 죽여주겠어. 다 죽여주시... 아, 이거 머리를 근데 말이야, 이쪽 저쪽을 때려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또. 어쩌, 올라갔어. 어, 뭐가 맥히긴 맥혀. 자, 내가 물약이 지금, 아, 저기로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저기로 어떻게 넘어가냐? 아, 이거 또 좀 살려주세요. 진짜 너무 고생이 많단 말이에요. 아, 그래도 물약으로 어떻게 버텨주는군요. 예. 잡을 수는 있겠네. 죽지 않네. 야, 그거 막 몸으로 막 진짜, 어우, 저거 불속으로, 어우, 진짜, 어우, 징한 놈. 어우, 그래도 죽지 않네. 그래도 레벨을, 레벨 이렇게 낮지 않아서 그런가? 어우, 물약이 부족하진 않겠지 지금? 저건 맞지 말자, 아무리 그래도. <laughs> 아, 잡긴 잡았네. 잡긴 잡았네요. 와, 그래도 혼테일 잡을 정도는 됐네요. 아, 다행이다. 물약이 그래도 그렇게 많이 안 달았네. 좋았어. 어우. 잘 됐다. 시간의 신전에 그 히든맵에 가면 그래도 빨리 될 것 같아, 레벨업이. 자, 흥, 흥하구나, 흥하. 자, 혼테일을 이기다니 대단합니다. 어, 나도 이길지 몰랐어. 정말 많은 성장을 하셨군요. 아, 전직. 이제 마지막 단계인 듀얼 블레이드로 저, 아, 여기서 하면 어떡해. 하, 저쪽 가야지. 백십육 레벨. 하, 시간의 신전은 보내줘야지. 이런 된장 같은 반복, 반복 퀘스트를 뭐 여기서 하는 수밖에 없네요. 얘는 던전에서도 뭐, 어, 별로 그렇게 할 게 없거든요. 뭐 죽었다 생각하고 백십육 레벨까지는 뭐 그냥 여기서 어떻게든 버티는 수밖에 없겠네. 자, 그래도 혼테일 잡은 것만 해도 대단하다. 잘했다, 야. 잘했다, 야.
저 처음에 메카닉 잡은 거 이후로는, 메카닉이 혼테일 잡은 거 이후로는 뭐 가장 아주 값진 승리였습니다. 혼테일. 혼테일이 그 뒤로는 좀 약하게, 약하다 그럴까? 그랬었거든. 자, 한 번씩 이 반복 퀘스트 하나씩만 할까요? 시간 너무 짧게 <laughs> 끝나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했는데. 자, 이, 결국은 이거밖에 없어요. 얘는 정말 다른 퀘스트는 제가 늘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이제 던전, 오십육 레벨 던전, 뭐 그런 던전 돌면서 레벨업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듀얼블레이드는 가서 이걸로 때려도 애들이 죽질 않아. 너무 약해가지고. 그래도 이제 레벨이 조금 올라가니까 물약은 조금 적게 되네. 초반에는 정말 물약도 엄청 많이 들었잖아. 완전히 뭐 길에다가 물약을 뿌리고 다니는 거지. 그래도 이제 레어템 같은 거 해가지고 엠피 스틸, 지금 펫도 엠피 스틸 하는 저 베이비 로보 펫도 있고 그래가지고 엠피는 다 거의 채워지네. 자, 혼테일은 잡았고 백십육 레벨 되고 뭐 여기서 백십육 레벨 돼서 육체전직 하면 어 저기 뭐야 핑크빈, 어 핑크빈 잡는 거야 별 문제 없고, 서든 레이스가 되면은 백십팔 레벨 던전을 자 리스트는 이것도 하나씩 이런 식으로 해야 될까? 이렇게 세 개를 돌면서 아, 제 리스트는 또 점프 못하게 하는 디버프를 걸어가지고 좀 귀찮기도 해요. 그냥 이거 스키 좀 공격력이, 하, 공격력을 높이자니 방어력이 또 너무 낮고, 아, 능력치도 이상하, 이상해 얘는. 왜 저기 저기에다가 행운에다가 공격력 높이는 걸 붙여나가지고 말이야. 다른 애들은 그런 한 명도 그런 애가 없는데. 도둑이라 그런가?
도둑질도 말이야, 어? 부단한 노력과, 어? 또 치밀한 계획으로 하는 거지. 뭐 운으로 하는 건가, 그 도둑질이? 자, 어쨌든 여러모로 특이한 캐릭터, 능력치, 뭐 스킬, 하여튼간 비슷한 게 다른 애들하고는 전혀 없이 키우기 정말 더럽게 힘든 듀얼 블레이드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번 사자왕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 포켓 메이플 스토리 서비스 끝나기 전까지 되겠지? <laughs> 근데 그 전에도 그때 말씀드린 메이플 스토리 M인가 뭐 일월에서 삼월 사이에 이제 한다고 그러는데 별로 말이 없는 걸로 봐선 제가 보기에는 금방 나올 것 같진 않아요. 한 제 생각에는 초 여름 정도에 나올 것 같아. 제 생각에. 기대가 없는 건지 아니면은 개발이 별로 안 된 건지 언론 플레이나 뭐 그런 것도 뭐 전혀 없잖아. 자, 이런 식으로밖에는 어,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뭐 해봤자 결국 바로 풀리잖아. 이게 뭐야, 스킬이. Dark Sight, Advanced Dark Sight도 했는데 뭐 이걸 누르면 뭐야 지금. 이건 그 공격은 안 당하죠. 공격 안 당하면 뭐 공격해야 되는데 공격하면은 바로 풀리지. 팔십 퍼센트 확률로 풀리잖아요. 어, 레벨을 더 스킬 레벨을 올려도 내가 보기엔 한 육십 퍼센트 확률로 풀릴 텐데 그 뭐야, 그게 뭐 도움이 되겠어? 자, 아, 생각보다 이 뭐 별로 정보가 없더라고. 너무 안 해서 사람들이 그런가? 그래서 제가 원래는 댓글 남긴 거 정말 댓글 이제 남겨주시는데 보면은 정말 먼저 해보고 정말 도움이 되는 댓글이 한 열 개 중에 두 개고 열 개 중에 여덟 개는 어, 안 해보는 거야. 아우, 나는 뭐 더 센데. 당연하지, 캐릭터가 다른데. 다른 거 하면서 지금, 그러니까 전혀 지금 완전 초보죠. 한 캐릭터 하나 키우면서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완전 초보들이 이제 여덟 명, 여덟 댓글.
근데 아, 이거 어쩌 어드밴스 다크 사이트, 다크 사이트는 내가 그럴 줄 알았는데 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번 해봤는데 역시나, 예, 전혀 쓰잘데기 없는 쓸모없는 스킬 포인트만 한 십 포인트가 날려먹는 그런 참사가 일어나. 아유, 정신도 못 차리고. <laughs> 자, 미운 자식 뭐 떡 하나 더 준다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이런 게 됐죠. 스켈 이동해가지고 우리의 퀘스트 과실을, 예, 성과를 받아내도록 합시다. 자, 너도, 너도 내놔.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아, 니가, 니, 니 것만 해야겠다. 니가 하는구나. 두 개를. 리스튼 잡고 브리스, 브레스튼인가? 어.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십육 레벨을 올려야 되는, 예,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어, 그래요. 십육 레벨 되면 그때 봅시다. 듀얼 블레이드는 언제 될지는 전혀 아무것도 제가 기약을, 약속을 드리지 못하겠네요. 자, 어쨌든 혼테일은, 혼테일은 잡았습니다. 이번 편에서. 자, 재밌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세요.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